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서 가운데 사도행전 십 장과 야고보서 일 장 두 군데입니다. 먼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길 바랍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이탈리아 부대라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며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오후 세 시쯤에 그는 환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똑똑히 보았다. 그가 보니 천사가 자기에게로 들어와서 고넬료야 하고 말을 하는 것이었다. 고넬료가 천사를 주시하여 보고 두려워서 물었, 물었다. 천사님, 무슨 일입니까? 천사가 대답하였다. 네 기도와 자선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억하고 계신다. 이제 욥바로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라고도 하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을 데려오너라. 그는 무두장이인 시몬의 집에 묵고 있는데 그 집은 바닷가에 있다. 그에게 말하던 천사가 떠났을 때에 고넬료는 하인 두 사람과 자기 부하 가운데서 경건한 병사 하나를 불러서 모든 일을 이야기해주고 그들을 욥바로 보냈다. 이어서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올해 우리 교회 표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교회입니다. 베드로서 일 장에서 여러분의 믿음에 덕을 더하십시오. 그리고 덕에 이러이러한 덕목을 더하십시오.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전, 절제 인내를 지난주에 인내에 대해서 했고요. 또 인내의 경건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경건입니다. 경건함, 경건. 옛날에는 흔히 사용하고 또 들었던 말인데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는 희귀한, 낯설게 들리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유대 사회는 말할 것도 없고 유교 사회였던 우리 사회에서도 경건이란 말을 듣고 경험할 기회가 많이 있었습니다. 뭐 멀리 갈 것도 없이 제가 어렸을 적 기억을 더듬어 보면 명절날 차례 지낼 때, 조상님들 제사를 지낼 때, 장례식장에서 현충원, 또 추모관, 그리고 예배당은 물론 교회 절을 찾아갈 때 엄숙한 분위기 속에 조심하고 삼가고, 그래서 자기의 옷 매무새를 이렇게 가다듬는 그런 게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는 잘 사용하지도 않고 또 잘 들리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는 우리 사회가 아주 빠른 속도로 탈종교화되고 있기 때문이다. 근대 과학시대, 과학의 시대, 기술사회가 되기 이전에는 자연 앞에서 경이로움을 느끼는, 아, 그 웅장하다, 아름답다라고 하는 걸 넘어서 그 앞에 경이로움을 느끼는, 심지어 숭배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달을 그저 암석덩어리로 보고 별도 그냥 가스덩어리로 봅니다만, 옛날 달은 토끼가 방아를 찧고 별은 어린 왕자가 나타나는 곳이라고 그런 상상을 했습니다. 최근에 생명공학을 보면요, 인간조차도 유전자, 단백질의 덩어리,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학의 시대가 되고 나서부터 우리들의 이 머리로, 합리적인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들, 설명되지 않는 것들, 그것들은 무엇이건 다 비과학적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야, 그렇게 비과학적인 생각을 하냐, 뭔가 깔보고 천시하는 이제 그런 태도입니다. 우리 이성으로 설명할 수 없는 신비로운 것들, 초월적인 것들, 그 모든 것들은 미신적이다, 이렇게 경멸을 합니다. 기도하는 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미신이다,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어떤 과학자는 아예 종교를 가리켜서 집단적인 망상이다. 개인이 이런 망상을 하면 정신병이라고 하겠지만 종교는 집단적인 망상이다, 그렇게 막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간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서, 과거에 그런 것보다 훨씬 더 나아가서 아예 인간이 스스로를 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빅데이터 기술을 통해서 미래를 예견할 수 있습니다. 유전자 조합 기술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생명을 조합할 수도 있고 창조해낼 수도 있습니다. 의학기술은 우리의 수명을 무한대로 연장하면서 언젠가 우리가 불멸하고 불사하는, 인공지능은 우리의 뇌의 모든 정보들을 컴퓨터에 이식해서 우리가 몸은 사멸해도 정신은 영원히 사는 그런 영생불사의 존재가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신이다. 이렇게 불경스럽고 또 참람한 말을 거침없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경건이라고 하는 단어가 요즘에 사라진 두 번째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경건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굉장히 공허한, 힘을 잃은 그런 단어가 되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경건을 상징하는 종교인들의 책임이 아마도 크다고 여깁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을 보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건의 형식과 모양만 있을 뿐 실체도 없고 힘도 없는 그런 단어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만큼 경건을 강조한 사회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루 세 번 기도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절기마다 주기적으로 금식을 했습니다. 일정한 십일조를 늘 바쳤고 그걸 통해서 구제와 자선행위를 했습니다. 그들은 종교 의식만 아니라 뭘 먹어야 할지, 음식과 또 어떤 그릇을 어떤 상태로 사용해야 할지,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심지어 그들의 말투와 걸음걸이조차 경건하게 했습니다. 문제는 많은 지도자들이, 많은 종교인들이 이렇게 형식은 경건하게 했는데 그 내용, 그들의 삶이 그 경건과 어울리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서 회를 칠한 무덤과 같다, 회를 바른 무덤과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 결과 이제 경건이라고 하는 말은 존경이 담긴 표현이 아니라 조롱, 혐오하는 말로, 말로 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차마 입에 올리기 거북한 말이 노룩과 같다, 무엇과 같다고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하셨습니다. 문학에서도 은유를 사용합니다. 특별히 시에서 그렇죠. 예술에서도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이것을 전하고자 할 때에 때로는 색깔로, 때로는 형태로, 혹은 때로는 소리로, 그것이 바로 예술이 진리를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제로 삼은 경건을 말이 아니라 예술로 혹은 문학으로 이런 비유들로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한 예를 들까요? 여러분, 십구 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우리 자연주의 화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사람입니다. 장 프랑스와 밀레라고 하는 그분의 작품이 여럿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자주 본 참 좋은 작품이 있죠. 뭐죠? 만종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카톨릭교에서는 기독교 유대교 전통에 따라 세 번 기도를 하죠. 아침, 점심, 저녁. 사찰에 종을 치면 모든 신자들이 그 종소리에 맞춰 기도를 합니다. 저녁 종소리에 맞춘 기도, 그것이 만종이라고 붙인 제목입니다.
붉게 물든 저녁 노을, 그 다음에 저 멀리 지평선이 있는데 거기에 아주 작은 교회당 십자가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막 일을 마치고 손에서 도구들을, 노동의 도구들을 내려놓고 고요히 머리를 숙인 부부의 모습이 담긴 그러한 그림입니다. 그림을 그리다 보면 예배당 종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아주 고요하고 평화로운 대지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머리를 숙인 채 공손하게 감사하는 기도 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그것, 그것이 바로 경건, 그렇게 여러분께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경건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경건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경건한 사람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는가, 그것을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품 교육은 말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사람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혹은 누군가를 가르치면서 보여주는 것, 그것이 성품 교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을 가르치는 교과서는 책이 아니고 사람 그 자체입니다. 오늘 그러한 성서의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사도행전 본문 십 장에 나오는 주인공입니다. 그의 이름은 고넬료입니다. 로마 군인 백 명의, 백 명을 거느린 아주 고위 장교, 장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십 장 이 절에 고넬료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으로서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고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이었는데 경건한 사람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었다. 두 번째, 어려운 사람들에게 자선과 구제를 하는 따뜻한 사람이었다. 세 번째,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첫 번째로 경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태도입니다. 옛 어른들이 자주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하늘을 무서워할 줄 알아라. 그렇습니다. 경건 생활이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으로 그런 태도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에 함부로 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 전도서 오 장에서 지혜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으로 갈 때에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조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에는 함부로 입을 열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은 땅에 있고 하나님은 저 하늘 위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 하나님께서 숨을 거두시면 금세 먼지로 돌아갈 그런 피조물에 불과할 뿐, 창조주 하나님은 지극히 존엄하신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경건한 사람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그분께서 창조한 모든 생명들을 존중하고 또 조심스럽게 대할 줄 압니다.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계시대로 고넬료가 베드로를 청해 옵니다. 베드로가 자기 집에 왔을 때 고넬료가 어떻게 행동했다고 했습니까? 바닥에 엎드려서 그를 하나님 모시듯이 그렇게 대접했다고 했습니다. 고넬료는 베드로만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고 있는, 자기가 책임지고 있는 유대 백성, 특별히 사회적으로 연약한, 경제적으로 가난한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서 구제하고 자선을 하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공경할 줄 아는 경건한 사람들은 하나님만 아니고 다른 사람들만 아니고 그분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명체들, 산천초목을 다 소중히 대할 줄 압니다. 여러분이 잘 알려진 어렸을 적 누구나 한 번쯤 아, 나도 크면 그분처럼 돼야지, 알버트 슈바이처입니다. 그분은 밀림의 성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철학자였고 신학자였고 바하의 음악을, 음악에 정통한 아주 유명한 오르가니스트였습니다. 그가 의사가 된 후에 아프리카 가봉에 가서 의료 선교를 하게 됩니다. 그가 평생토록 간직했던 소중한 가르침이 있었는데, 소중한 자기 철학이 있었는데, 그것을 가리켜서 생명 외경의 철학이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살려고 하는 의지를 갖고 있는 모든 생명체는, 그것이 인간의 생명이든 혹은 동물이건 심지어 풀이건 심지어 자기가 지금 치료하는 환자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죽여야만 한 바이러스조차도 모두가 다 신성한, 존엄한 그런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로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고통에 대해서 민감하고 또 자비를 베풀 줄 아는 태도입니다. 오늘 본문에 고넬료는 유대 백성에게 자선을 많이 베풀었다고 했습니다.
기독교는 말할 것도 없고 세계의 모든 종교들은 구제와 자선을 강조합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육 장에서 경건생활 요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기도하는 것, 금식하는 것, 또 하나가 뭡니까? 구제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가 이 구제행위, 자선행위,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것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냐면 아예 그런 일을 전담할 교회 직분을 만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맨 처음 초대교회 직분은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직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성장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구제하는 일을 위한 직분을 새로 만들게 됩니다. 그 직분이 바로 뭡니까? 집사직입니다. 헬라어로 디아코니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기독교 선교는 그 이후로 두 가지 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는 말씀을 선포하는 것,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것. 다른 하나는 어려운 사람을 돕고 긍휼을 베푸는 것. 선교, 그것은 곧 말씀 선포와 봉사라고 하는, 섬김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기독교 선교의 핵심인 두 축이었던 것입니다. 고넬료가 보여준 경건의 세 번째 모습은 그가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기도하는 모습은 경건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자기 자신을 끊임없이 성찰하고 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모습은 성스럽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 누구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모습은 은혜롭습니다. 그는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기 때문에 밥을 먹는 시간만 아니라 모든 일에 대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말하자면 기도는 경건이 무엇인가를 가장 잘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상징, 그리고 또 경건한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굉장한 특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경건이라고 하는 성품을 함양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체득할 수 있을까? 흔히 경건훈련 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큐티입니다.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하죠. 일정한 시간 혹은 일정한 공간, 거기에서 조용히 성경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것. 그것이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아니면 더 짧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시간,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좋은 훈련들, 또 이것과 함께 가야 할 훈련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야고보서가, 야고보가 가르쳐주는 경건 훈련법입니다. 첫 번째, 우리들의 언어 생활을 바꾸는 훈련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이다. 경건을 내 것으로 만들려면, 경건한 사람이 되려면 혀를 다스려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그 다음 장을 보면 혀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혀는 작지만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혀는 커다란 배의 키와 같고 혹은 온 들판을, 온 숲을 태워버리는 불꽃처럼 강력한 것이다. 그런데 혀를 길들인다고 하는 것은 야생 짐승을 길들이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이다. 그렇게 야고보서에서 삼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야고보는 이렇게 어려운 혀를 길들이는 방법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소극적인 방식인데요. 말수를 좀 줄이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사람을 만나고 집에 돌아가면 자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면 갑자기 후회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왜 그때 그 말을 했지? 왜 그때 그 말을 그런 방식으로 말했을까? 쓸데없는 말, 불필요한 말, 오해를 불러올 말, 상처를 주는 말, 그런 말을 생각 없이 내뱉은 것 우리 모두가 후회합니다. 말의 실수를 줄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혀를 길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속에서 걸러지지 않은 말들이 폭포수처럼 막 쏟아져 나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야고보는요, 여러분의 혀에 거침없이 쏟아져 막 터져 나오는 그 말에 재갈을 물리십시오. 영성가들이 반드시 하는 훈련이 침묵 훈련입니다. 침묵은 다른 어떤 훈련보다도 어려운 훈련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경건해지는데 침묵만큼 아주 강력하고 효과적이고 긴요한 그런 훈련은 많지 않습니다. 다음은 적극적인 방식으로 훈련하는 겁니다. 혀를 좋은 방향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보게 되면은요, 오늘 그것을 읽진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혀가 지어졌다, 그 사실을 강조하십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기보다는 더 많이, 더 자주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비난하고 심지어 저주하고 욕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경건해지려면 불평과 불만의 말 대신에 감사와 찬양의 말을 많이 사용해야 합니다. 가능하다면 부정적인 표현보다는 좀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아니 가능하면이 아니라 비난하기보다는 격려하는 말을 더 자주 해야지 됩니다. 이왕 해야 될 말이라면 좀 곱게, 좀 아름답게, 좀 품위 있게, 그것을 우리가 덕스러운 언어 생활이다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야고보가 제시한 경건훈련 두 번째는 고통당하는 사람에 대한 자선과 구제입니다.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봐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넬료를 통해서 배운 경건의 훈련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세상으로부터 구별되는 삶의 방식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 하반절을 볼까요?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그것이 경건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속과 구분하는 것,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 쉽게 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돈과 우리의 삶의 에너지를 세상 사람들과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일 겁니다. 세상의 풍조나 유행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린애들은, 중고등학교는요, 자신의 양심이나 뭐 학교나 부모가 가르친 것보다도 자기 또래의 문화, 그, 그 문화의 교육을 받고 그 문화의 힘에 압도를 당하고 그들에게 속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엄청난 힘에 속하고 싶지 않다면, 거기에 휩쓸리지 않으려 하면 굳센 의지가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려면 자기 마음을 지켜라, 자기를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아이를 길러보신 분 경험을 했습니다. 아이를 기를 때에 부부가 혹은 뭐 엄마가 혹은 아버지가 훌륭한 육아 철학을 세웁니다. 교육 철학도 굳건히 합니다. 그러다 밖에 나가서 주변 사람들 만나면 금방 흔들립니다. 불안해지고 우리 애만 들떨어진 것 같고 우리 애만 한참 성적이 모자란 것 같습니다.
세속 문화를 거슬러서, 세속 문화에 맞서서, 아니 그것과 상관없이 자기를 지키려고 한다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또 어떤 공동체에 속하는가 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공동체마다 그 공동체가 갖고 있는 전통이 있습니다. 거기서 늘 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공동체를 속해서 자꾸 그 얘기만 들으면 그것이 심지어 이단 집단이라 하더라도 거기에 속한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에 속해서 그들 이야기를 자꾸 듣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그들처럼 되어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을 지키려면 어떤 사람들을 만나야 할지, 어떤 공동체에 속해야 할지를 늘 주의해야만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신약성서에서 경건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오는 곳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사도행전에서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말은 제자들 혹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말과 같았습니다. 경건한 사람들에게 불린 공통된 특징을 우리가 살폈습니다. 고넬료, 야고보, 또 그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도르가라고 하는 여제자, 그리고 그 여제자를 소개하면서 아주 한 구절을 딱 얘기합니다. 자선과 선행을 많이 한 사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공통점이 있죠. 하나는 하나님 앞에서 삼가하고 조심하는 사람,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하나는 고통받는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하고 긍휼히 여기는 사람, 걱정해주고 함께 마음 아파하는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뭔가 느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찾아왔고 교회가 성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순절 셋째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어떻게 경건한 삶을 살았는지, 특별히 이제 바로 이어서 성찬 예식에 여러분을 초대하게 됩니다. 거룩한 예식 앞에 우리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마땅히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지 묵상하고 생각하는 그런 경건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속된 세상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굳센 믿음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혀를 다스려 덕스럽고 품격 있는 언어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고통당하는 이웃을 볼 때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절로 생겨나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